감당할 수 있습니까?
제가 또 화살 피하기 전문가입니다.
거기 팔에 꽂혀있는 화살이나 떼시죠.
삐. 자, 게임 설명. 마플이 화살을 쏠 거고 십 초 카운트가 셉니다. 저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끝.
끝.
네.
야, 덤벼라! 절대 막아주지. 준비했으면 할게요.
준비 안 됐는데요?
사, 강제 시작해버리기! 자!
야!
와라!
야! 야!
야! 한 대! 두 대! 세 대! 야, 이거는 내가 이겼지! 오, 잘 피해, 잘 피해.
어, 어, 어. 안 돼!
야! <laughs> 허접이네요. <laughs>
삐. 오케이, 오케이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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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야, 내가 그 한, 한 몇 발을 맞췄는데도 여기까지 달려왔다는 거는 진짜 한 번 미스하면은, 어? 절대 막아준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막아봐, 한번. 이번엔 피한다. 다 피한다. 아. 이게 가까이 갈수록 마플이 잘 맞춰가지고.
아! 아!
오케이!
아!
오케이!
<laughs> 아야, 잘하는데?
이게 허접이네요.
아, 이 얼음, 얼음에서 뛰는 거라서 이게 감이 안 잡히는데, 운터, 운터님이 한번 해보시죠. 여기 있습니다.
아, 주시죠. 제가 이거는, 예, 요것은 운터를 위한. 아, 오케이, 좋아! 덤벼라!
준비됐다!
덤벼라!
짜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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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절대 못 온다!
안 돼! 야, 너무, 너무, 아!
<laughs> 절대 못 온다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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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걸 들어! 저기요, 어떻게 떨었어요? <laughs> 저기요, 뭐, 저기요, 그 본인 모습이, 아, 굉장히, 아, 아파 보이네요.
야, 이게 얼음에 밀려나면서도 화살을 맞고도 앞으로 가, 애가.
뭐야, 화살 맞고도 알, 앞으로 하는 건 뭐야? 삐.
제가 빅매치입니다.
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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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
바로, 바로, 바로 시작함.
오케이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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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야, 이걸, 이걸 어떻게 잡고 이걸! 이걸 어떻게 가, 이걸!
<laughs> 내가 잘한 거였네. 아.